자, 여기 지금 안내봉사로 섬기는 우리 교회 성도님 두 분이 잠깐 나와 계시는데요. 예, 말씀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어, 누군지 잠깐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저는 허일영 어, 어, 성도이고요. 지금 그 교회에서 저 순장으로 그 사역을 하- 하고 있습니다.
네, 허일영 집사님.
<laughs> 네, 네.
네네.
안녕하세요. 저는 최윤정 집사입니다. 저도 어, 사랑의 교회에서 순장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두 분 다 순장님이시군요. <laughs> 네, 어, 두 분 다 그 사실 한국교회 섬김의 날 네 번 다 봉사하는 자리에서 섬겨 오셨는데, 예, 사랑의 교회에서 한국교회 섬김의 날이라는 사역을 통해서 한국교회 많은 목사님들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는 것에 대해서 어떤 생각들을 갖고 계시는지 간단하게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어, 지금 제가 그 성, 한, 한국교회 섬김의 날 그 삼 년째 지금 계속 그 섬기고 있는데요. 그때 제 마음은 그 어, 오셔서 많은 목사님들의 그런 기도와 그런 그, 그 열정이라, 열정과 그 하나님을 사모하시는 그런, 그런 마음들을 그 보고 저희가 또 다시 돌아가서 저희가 그 주님 말씀을 섬길 때 굉장히 그 도전을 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어 역시 정말 큰 도전을 받았습니다.
음, 음, 섬기면서 오히려 더 많이 도전을 받게 된다라는 거군요.
네.
최 집사님은 어떠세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이 한국의 섬김의 날을 마치시고 돌아가시는 목사님들이 지금 전, 전심으로 이 성도들이 어, 진심을 다해서 섬긴다는 말씀에 은혜를 받고 저
음.
음,
또한 이제 <laughs> 순장의 자리에 있기 때문에 어, 다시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저도 힘을 더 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너무 큰 섬김을 받고 돌아간다는 참석자들의 피드백들이 이제 더 잘 섬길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되고 힘을 내게 되는 어, 힘이 근거가 된다.
네.
이제 이런 말씀을 주시는 거네요.
네.
이제 오늘 사실 외국 분들도 많이 오셨고 이제 안내하는 영역에서 섬기는 게 수월하지는 않으신데 날씨도 많이 쌀쌀해지셨고, 네.
네. 네.
이렇게 시간을 내고 헌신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 쉬운 것만은 아닌데, 예, 받은 은혜가 있어서 이런 자리에 섬기실 수 있는 동역자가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이제 순장님으로 사역하시면서 교회와 한 방향 정렬이 되고 하나님 나라의 큰 그릇으로 사용되고 쓰임받는 사랑의 교회가 되도록 마음을 내어드리게 된 데에는 어, 사랑의 교회에서 받은 훈련이 굉장히 큰 의미가 있지 않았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우리 허 집사님은 이제 처음 훈련을 받으실 때 제자훈련, 사역훈련을 통해서 가장 크게 변화받은 은혜들, 어, 삶의 가치관이 변화됐던 부분, 또 삶의 방향을 새롭게 설정했던 부분, 이런 부분 있으시면 간단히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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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제가 요즘에 들어가는 생각은, 어, 지금까지 제가 이렇게 또 이렇게 봉사도 하고 또 순장 사역으로 이렇게 섬길 수 있었던 거는 음, 하나님 은혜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잘 된 것도, 어, 잘 살아가는 것도 제 힘이 아닌 주님의 뜻이라는 게, 어, 너무 느껴지는 그런 시간들이었거든요. 그래서 한국 성, 그 한국 교회 섬김의 날을 통해서 어, 정말 저, 제가 이렇게 제 작은 자가 이렇게 내가 섬길 수 있다는 게 정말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최 집사님은 어떠셨어요?
저는 훈련 초반에 어, 과제를 하면서 어, 보잘것없는 저를 하나님이 택해 주셔서 이 훈련의 자리에 임하게 해주신 데 대한 감정을 신앙생활을 참 오랜 동안 했는데 처음 느껴봤어요.
음.
그래서 그때 계기가 되어서 훈련 이 년 과정을 잘 이수를 하고 어, 하나님을 나라를 더욱더 확장하는 데 이바지하겠다는 음, 도전도 받고 그래서 계속 사역을 더욱 열과 성을 다해서 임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과제물이 참 버겁기는 하지만, 네, 그 과제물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생각을 정리하게 되고 또 삶의 방향을 재조정하게 되는 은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렇게 받은 은혜들이 있으셔서 이번 한국교회 섬김의 날을 위해서 특별히 시간도 내시고 또 가족들 지금 저녁 챙겨 주셔야 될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평일에 이렇게 나오셔서 함께 사역을 동역하면서 모든 이에게 복음이 증거되기 위해서 모이는 이 귀한 사역에 힘을 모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다들 어, 귀한 자리에서 제 역할들을 다 감당하고 있습니다. 네, 이 모든 사역들이 우리의 정성들이 모이고 모여서 오병이어가 모여서 어, 오천 명이 먹고도 남게 되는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는 현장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현장 연결됐습니다. 저는 지금 어, 남측 칠 층에 위치해 있는데요. 네, <laughs> 지금 이렇게 너무나도 귀하게 섬기고 계시는 분들과 함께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자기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저는 어, 신호철 지역장이고요. 일부 안내팀 지역장을 지금 이십삼 년째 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째, 아, 너무 대단하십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 봉사에 섬기게 된 이유와 배경에 대해서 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어, 저희들이, 저희의 사랑의 교회가 그래도 한국을 대표하는 대형 교회 중에 하나고, 아, 그리고 저희들이 이게 좋은 facility도 있는데, 그래서 무엇보다도 우리 어렵게 지금 사역을 하고 계시는 한국 교회 여러 사역자분들 저희들이 모실 수 있고, 또 해외에서 오는 그런, 어, 아주 훌륭하신 분들을 저희들이 이렇게 섬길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그럼 이번에 봉사 임한 마음 한마디로 정리해 주세요.
아, 우리 한교섬에서 오신 분들, 아, 그리고 더블유이에이 관련해서 해외에서 오신 분들 모두, 어, 예수님의 마음을 영 점 일 퍼센트라도 저희를 통해서 갖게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네, 봉사자분들과 함께 인터뷰를 하니까 저희 마음이 더 은혜롭고 더 풍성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또 이번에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혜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